네, 안녕하세요. 저 우크라이나에서 나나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실은 어, 당연히 우리 이제 게스트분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겠지만 요즘에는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어쨌든 아까 사실은 어, 오기 전에 엄마랑 통화했다고.
그쵸. 네, 맞아요. 엄마랑 통화했는데 지금은 상황이 생각보다 너무 안 좋더라고요.
네.
그 부모님은 오데사로 오데사에서 살고 계시는 건데 그 부산 같은 같은 곳인데 거기는 지금은 불도 안 나오고 물도 안 나와요.
오데사? 어. 네네네.
그 러시아가 그 우크라이나의 그 물 쪽으로 뭔가 폭탄이 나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니까 한 며칠 동안 아마도 연락이 잘 없을 수도 있다고 저한테 그 경고해가지고요.
폭발, 아, 맞아, 폭, 어, 그, 맞아, 맞아, 폭탄. 그래도 오늘은 연락이 돼서 아직은 인터넷이 끊기진 않다는 얘기잖아요.
어, 엄마는 다행히 이 층 조금 좀 위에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조금 인터넷 조금 괜찮은데 언니는 이제는 인터넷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일단은 위층에 사는 분들이 그나마 되는데 아래, 아래층 사는 분들은 이제 조금 인터넷이 끊기거나 잘 안 되는 거예요?
그, 그죠. 그런 것도 있긴 있는데 그리고 동네마다 달라요.
헉, 어떡해.
동네, 어떤 동네는 하루 종일도 불이 없을 수도 있고, 어떤 동네는 물이 아예 없을 수도 있고, 어떤 동네는 둘 다 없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엄- 예를 들면 엄마는 엄마 집에는 그 하루에 딱 세 시간씩 불이 들어올 때도 있고 언니는 뭐 다른 시간에도 있더라고요.
어떡해.
그래서 지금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고생하고 있더라고요.
아유, 지금 러시아 사람이 길거리에서 만나면 어떻게 반응할 거예요? 반응이 뭘 있어요?
못 들었어, 미안.
그러니까 러시아 사람이 예를 들면 길거리 만났어. 반응은?
아니, 저한테는 나쁜 말 하지 않으면 나는 똑같이 반응하고 인사하고 왜냐면 친구들도 러시아인 친구들 너무 많으니까.
아니, 근데 내가 얼마 전에 그 골프 아는 우리 회사에서 그 우크라이나 동생인데 그 동생이 늦어가지고 내가 아 무슨 일이냐 묻더니 아 자기가 댄스 배우고 있대. 나는 댄스 어디서 배워? 아 그냥 어떤 학원 아는 지인이 학원을 운영해가지고 어느 나라 사람이냐 물어더니 러시아 사람이래. 러시아 사람한테 댄스 배운대.
음,
사이가 좋은 거야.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잘못은 없잖아. 어쨌든 왜냐면 전쟁 반대하는 사람 러시아 사람들도 많아가지고 그런 거는 사실은 일반 사람 잘못은 없으니까.
그치.
왜냐면 이 사람이 잘못은 없으니까.
그러니까요. 사람
그래서 라이브 방송은 조금
사람이 잘 없어요. 사- 뭐 우리한테 뭐 나쁜 거 한 적이 없고 우리가 똑같이 그 사람이랑 같이 사람으로 봐야 되는 거니까요.
음, 그러니까.
그럼 군대 가는 여자가 있나요, 지금?
이 여자들 많죠.
많아요?
네, 여자들 생각보다 많아요. 많이 나가요. 많이 도와주고, 네.
여자들이? 그러면은 보통 뭐 당연히 뭐 무기를 들고 뭐 싸우는 거?
무기 그런 여자도 있어요. 그런, 예.
많아요?
그런 무기 드는 여자도 있고, 아니면 그냥 근처 뭐 도와주는 사람도 많고요.
아, 그렇지, 그렇지. 옆에서 그냥 오, 진짜로?
네, 지금 여자도 다 배우고 있어요.
어, 어쨌든 의무 질병제는 아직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들어, 어, 전쟁 나가서 지금 싸우시는 여자분들도 많다는 거예요.
하고 싶은 사람들 배우는 거죠.
아, 진짜?
많죠. 네, 많아요.
어머 어머 어떻게 대단하시다 진짜로. 사실은 그 쉽진 않은데 여- 뭐 남자나 여자나 같이 싸울 수 있으면 당연히 어마어마한데 근데 정 총을 진짜 들고 싸우는 거니까.
네, 들으는 사람 많아요.
그러니까 여자 군인이도 지금 엄청 나가서 어마어마한데 진짜로 자기 나라에서는 나도 싸울 수 있을까? 아, 그래도 아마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음,
그래도 내 나라를 보호해줘야 되고 내 가족을 보호해줘야 되니까 사실은 뭐 나중에 우리도 한국도 군대 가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치, 지금 인구가 저출산이니까 사실 여자들도 나중에 군대 갈 수도 있겠다. 뭐, 뭐, 여자, 뭐, 아니, 이스라엘도 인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여자들도 군대 가거든.
나 맞아요.
그럼 뭐, 사실은, 아니, 여자들도 톡하면 잘 싸워. <laughs>
여자는 얼, 얼마나 잘 싸우는데요.
여자들도 톡하면 잘 싸워요.
여자는 오히려 많이 싸울 것 같은데?
와, 여자들이 또 무서워, 원래. 여자 세상에.
한 번 잡으면 끝이 없어요.
여자가, 아우, 그치. 여자들도 진짜로, 아우, 맞아. 여자들도 할 수 있지. 왜냐면 힘센 여자들도 많고, 재력도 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여자는 할 수 있지. 어, 머- 머리 잡고 싸워. 맞아. 여자는 머리채 싸우는 게 그렇게 찐인가? 맞지?
그런 것 같아.
넌 아까 내 머리 잡을 뻔했잖아. 무서워. <laughs> 나 살면서 싸운 적이 없어. 나 어릴 때는 기- 약간 책벌레였거든. 믿지 못했으지만. 우리 동생 그래서 잘 나가는 애여서 나랑 나- 놀기 싫었어. 창피했어.
어,
책벌레라고. 싫, 싫다고 재미없다고.
나 언니랑 열한 살 차이니까 안 놀았어. 못 놀았지. 사는 엄마인 줄 알았대요.
아, 근데 진짜로 그러면은 군대에서 본인들이 아, 여자들이 가서 알아서 지원하는 건가? 아니면은 이제는 나이가 어려서 그냥 질- 그냥 의무 징병제가 되는 건가?
지- 하고 싶어서 가는 거죠.
아, 하- 알아서 저 지원 지원하는 거구나.
네, 알아서 가, 가는 거예요. 지금은, 네, 지금은 나라에서 그 여, 여자들 가, 가져가지 않고 그냥 사람들이 하고 싶으면 가는 거죠. 근데 하고 싶은 사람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자리가 없대요.
자리가 없다고 여자들이 많이 가니까?
네. 여자들 많이 가고 남자들 많이 가고 다 하고 싶은 사람 많이 가니까 자리가 없대요.
와,
이제는 그만 오시라고 할 때도 있었어요, 예전에는. 지금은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아버님 그때였을 때 자리가 없다고 하니까 차라리 이렇게 나이 있으신 분들 오지 마시고 그냥 좀 젊은 사람이 도와줬으면 좋은다, 좋다라고 하는 거더라고요.
아, 오, 그럼 나이 많으시는 여자분들도 많이 지원했구나.
나이 많은 여자들이 그 싸우는 것보다 그 도와주려고 그냥 요리하고 아니면 뭐 도와주는 거 사람도 많아요.
어, 그렇지. 옆에서는 도와주는 것도 힘이 돼주지. 왜냐면은 사실은 그것도 쉬운 건 아니고 그 간호도 해주고.
그냥 해주는 거죠.
왜냐면 지금 아마 의료진도 많이 부족하는 상태에서 옆에서는 이런 거 많이 자, 사실 작은 도움도 큰 도움이 되는 거니까. 아우, 대단하다, 진짜. 그러니까 그런 위기가 왔을 때는 진짜 남자분이가 여자들 한, 함께 힘을 합쳐서 싸우는 거는 멋있는 거지.
맞아요.
왜냐면은 이 나라에 어쨌든, 어, 시민은 남자만 아니잖아. 여자들도 같이, 그렇지.
그렇죠.
서로 도와주면서 좋은 거죠.
그래서 나도 우크라이나에 있었으면 나도 전진 나가 예- 하고 싶었었는데 엄마는 혹시 나도 우크라이나 가면 나랑 같이 연락이 끊긴다고 했어요. 나랑 같이 난 넌 내 나라 아니고 나는 너 너희라도 지켜야 되니까 너 제발 오지 말라는 거야. 원래는 다, 다시 우크라이나 와, 와달라고 했는데 이제는 절대 오지 말라고 했어요.
그치. 그러니까. 아무튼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너무 좋아하시고 진짜 이렇게 늦게까지 우리 시청 원래 한 시간 하려고 했는데 미안해. 내가 <laughs> 너무, 너무 못 참아가지고.
아니 너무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니야.
하여튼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제 설날 잘 보내셨는지. 저는 아예 집에 있었거든. 너 설날 잘 보냈어?
혼자 집에서.
그래, 혼자 집에서 나랑 똑같네. 우리 외국인들의 불쌍한 거, 집에 혼자 있는 거. <laughs> 아무튼 아, 뭐 나는 한국 사람이지만 가족이 이게 없으니까 어쨌든 가족을 없기 때문에 한번 조만간 가야, 가야 되겠어. 나는 사실 이번에 우즈베키스탄 가서 우리 어, 촬영도 좀 해볼까. 그다음 부모님도 어, 엄마, 아, 아버지도 보고 할머니도 보고 뭐 이렇게 가족 보고도 한번 촬영할까 생각하거든요. 요즘에는 좀 라이브로 많이 했으니까 좀 색다른 또 재밌는 영상들을 많이 올리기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